안녕하세요, 디마입니다. 저는 메리 셸리의 소설 프랑켄슈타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소설을 간단하게 말하면 주인공 빅터 프랑켄슈타인이 어떤 생명체를 만들어내는데 그 생명체가 주인공을 서서히 파멸로 이끄는 내용입니다. 보시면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께서 시간이 있으실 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책의 줄거리와 저의 간단한 느낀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소설의 주요 이야기는 항해자 로버트가 서술합니다. 그는 북극을 항해하던 중 갯썰매를 타고 이동하는 거구의 괴물을 보고 곧이어 표류 중인 남자를 구해줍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진정한 벗을 찾고 있던 로버트는 그가 자신의 진정한 친구가 되리라 믿고 그를 도와줍니다. 로버트가 구해준 이 남자는 믿지 못할 이야기를 들려주는데요. 이것이 바로 이 소설의 주요 내용인 빅터 프랑켄슈타인의 이야기입니다. 주인공 빅터 프랑켄슈타인은 제네바에 있는 유복한 가정집에서 자랍니다. 그의 어머니는 그가 어렸을 때 돌아가셨고, 그래서 그는 아버지와 친동생 윌리엄, 사촌 엘리자베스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주변 인물로는 절친한 친구인 앙리 클레르발과 프랑켄슈타인의 집에서 하녀일을 하던 저스틴이 있습니다. 프랑켄슈타인이라는 이름이 길기 때문에 여기서는 빅터라고 호칭하겠습니다. 빅터는 제네바에서 자란 뒤 잉골슈타트 대학에 진학해 자연철학을 공부합니다. 빅터는 2년 동안 열심히 연구를 했고 학문으로 모두에게 인정받을 정도의 경지에 이릅니다. 그러던 중 빅터는 한 가지 작업에 착수합니다. 그것은 바로 무생물에 생명을 부여하는 일이었죠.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는 결국 자신의 연구실에서 생명체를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 그것은 240cm의 흉측한 거한이었죠. 그 모습에 두려움을 느낀 빅터는 그것을 두고 도망칩니다. 그것은 사라져버렸고 약 2년의 시간이 아무 일도 없이 지나가 버립니다. 그리고 2년 후 그는 제네바로 돌아와서 동생 윌리엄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리고 윌리엄이 차던 목걸이가 저스틴의 옷에서 발견됩니다. 빅터는 살인자가 저스틴이 아니라 그 괴물일 것이라고 확신하죠. 그러나 누명을 벗지 못한 저스틴은 교수형을 당해 죽게 됩니다. 이때부터 빅터의 비통한 인생이 시작되죠.
빅터는 계속 괴로워합니다. 윌리엄과 저스틴을 죽인 사람이 자신이라는 죄책감 때문에요. 아버지와 엘리자베스의 위로에도 그는 우울해하죠. 그러던 어느 날 가족끼리 알프스를 여행하던 중 그는 그 괴물을 만납니다. 놀랍게도 괴물은 엄청난 신체 능력을 가지고 있었고 사람의 말도 구사하고 있었는데요. 괴물은 빅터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괴물은 어느 집의 오두막 곳간에 숨어서 인간의 생활을 엿보고 서서히 인간의 감정과 인간의 언어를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는 화목해 보이는 한 가정의 모습을 항상 부러워하였고 자신 또한 그의 일원으로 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흉측한 모습을 본 가족들은 그를 내쫓아버리죠. 인간들의 배척이 계속되자 그는 타락해버립니다. 자신의 선한 마음을 모두 잃고 그 분노는 창조자 빅터 프랑켄슈타인에게로 향합니다. 괴물은 최소한의 단서를 가지고 빅터를 찾아 제네바로 향하는데요. 그 과정에서 윌리엄을 만나 죽이고 저스틴을 누명에 빠뜨렸던 겁니다. 괴물은 빅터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자신은 무척 외롭고 친구가 없으니 자신처럼 흉측한 괴물을 만들어 달라고 합니다. 빅터가 그렇게 해준다면 자신은 평생 반려자와 살면서 인간 세상에 절대 간섭하지 않겠다고 말하죠. 빅터는 괴물에게 썩 꺼지라고 말하고 내쫓지만 계속 고민하죠. 결국 그는 괴물의 제안을 들어주려고 합니다. 그는 친구 앙리 클레르발과 함께 잉글랜드로 여행을 떠납니다. 여행 중 아일랜드의 외딴 섬에 혼자 남아서 생명체를 만드는 작업을 다시 합니다. 작업이 반 정도 진행됐을 때 빅터는 자신을 훔쳐보는 괴물을 발견합니다. 그는 갑자기 분노가 치밀어서 또 자신이 만든 또 다른 괴물이 초래할 결과가 두려워서 결국 작업 중이던 것을 파괴해버립니다. 괴물은 화가 치밀어서 빅터에게 이렇게 말하고 떠납니다. 네 놈 결혼 첫날 밤에 나도 함께 있을 것이다. 괴물은 바로 앙리를 죽여버립니다. 이때 빅터의 심정은 참담했겠죠. 한편 빅터의 아버지는 빅터와 엘리자베스가 결혼하기를 원했습니다.
두 사람 또한 그렇게 결심을 했고 결국 빅터는 귀국 이후 그녀와 결혼합니다. 하지만 빅터는 괴물이 한 말을 계속 떠올리면서 괴물이 자신을 찾아올 것이라 예상하고 만반의 준비를 갖춥니다. 그러나 괴물이 노린 것은 빅터가 아닌 엘리자베스였습니다. 그렇게 결혼 첫날 밤 엘리자베스가 죽고 그 소식을 들은 아버지도 쓰러져 죽게 됩니다. 빅터로서는 모든 것을 잃은 순간이었죠. 빅터는 자신의 손으로 괴물을 죽이겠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그를 쫓아 북극까지 이동합니다. 그러던 중 죽을 고비를 맞았고 때마침 로버트에게 구해졌습니다. 로버트의 배는 북극을 항해하다가 그 위험성 때문에 결국 고국 잉글랜드로 돌아갑니다. 빅터 또한 괴물을 잡지 못하고 배에서 병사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소설 프랑켄슈타인의 주요 줄거리입니다. 다음으로 저의 느낀 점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말과 행동을 조심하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물론 생명체를 만들 수는 없지만 그만큼 위험한 괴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말과 행동입니다. 잘못된 말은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말이 뱉어지면 그것은 생명을 얻어 평생 자신을 괴롭힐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 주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둘째, 세상에 있는 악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끔찍한 범죄자들은 대부분의 경우 불우한 환경에 있고 세상으로부터 버림받은 사람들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들의 행위를 용서할 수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날마다 흉악한 일들이 계속 벌어지는 세상에서 과연 예방책이 있을지, 우리는 모두 빅터처럼 무력한 상태로 악에 노출되어 있는 것은 아닐지 걱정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저의 간단한 독후감을 마치겠습니다. 소개해드리지 못한 부분이 분명 많은데 이 책에 호기심을 느끼셨다면 꼭 한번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내용이나 기타 사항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